집값 하락 속에 눈치 보기 장세가 된 부동산 시장에 관한 소식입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로 아파트 가격 하락이 지속되는 가운데 새해 들어 부동산 시장은 눈치 보기 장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정부의 규제 완화 정책으로 집값 바닥론이 나오며 매도자나 매수자 모두에게서 일단 지켜보자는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힘의 균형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변화의 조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전망에서 중요한 건 집을 누가 파느냐가 중요한 요소인데 최근에 집을 팔려는 사람 중에 60세 이상 고령자들과 장기 보유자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10년 이상 보유자와 노령 세대의 매도 물량이 최근 1년간 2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아도 가계 자산 비중이 부동산에 편중되어 있는데 통계를 살펴보면 60세 이상의 세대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80%에 육박하여 대부분의 자산이 부동산에 집중되어 있는 실정입니다. 미국의 예를 보면 부동산을 포함한 비금융자산의 비중이 30%에 불과하고 나머지는 금융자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부동산을 왜 이 시점에 내놓을까요? 그 이유는 첫째, 10년 이상 보유해서 자산이 기본적으로 2배 이상 올라 자산의 가치가 커져 수익을 실현한다는 생각으로 보유 부동산을 처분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둘째, 보유 자산 대부분이 부동산이다 보니까 나이가 들어 은퇴를 하게 되면서 소득이 줄어 부동산을 처분하지 않으면 쓸 수 있는 돈이 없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가격이 많이 오른 보유 부동산을 처분하여 쓸 돈을 마련하고자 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집값이 앞으로 계속 오를 것이라고 기대하면 집을 팔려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을 매도 시점으로 판단하는 데에는 최근에 저출생 추세가 심화하며 미래의 부동산 수요가 감소하고 부동산 시장이 위축될 수도 있다는 우려도 한몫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총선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정치권 총선 소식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정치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정치 인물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동훈 테마주 DTNCRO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DTNCRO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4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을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8653-3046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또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8653-3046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